안녕하세요, 닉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이 Set pressure와 엠에이더블유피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Set pressure는 우리가 계속 사용을 해왔죠. 근데 이제 엠에이더블유피에 대해서 종종 이렇게 나왔었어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다라고 했는데 이번 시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set pressure는 예전에 설명을 드렸죠. 이 set pressure의 정의는 뭐냐? Gauge pressure예요. Absolute pressure가 있고 gauge pressure가 있죠. Gauge pressure로 나타내는데 언제 때의 gauge pressure냐? Service condition 하에서 pressure relief device가 오픈될 때의 gauge pressure다. 요게 set pressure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피알브이가 딱 열릴 때의 어, pressure가 set pressure다. 요거는 이제 계속 설명을 해왔죠. 요거 씨모프 pressure는 사실은 피알브이가 딱 set pressure 우리가 정한 십 bar gauge면 십 bar gauge 거기서 확 열리는 게 아니라 사실은 그 전에 typically set pressure의 구십삼 퍼센트에서 구십팔 퍼센트 되는 지점에서 살짝 샌다고 했었죠. 그 새는 것 때문에 이제 피알브이가 popping action이 가스일 경우에 일어난다고 했어요. 어쨌든 이 set pressure가 피알브이가 이제 확 열리는 그 압력이다. API 압력도 온도가 낮을 때는 이제 괜찮을 수가 있는데 가장 severe한 케이스는 언제예요? 가장 허용 가능한 design temperature에서 temperature도 엄청, 엄청 높고 pressure도 엄청 높을 때 그때의 압력을 허용 가능한 압력을 엠에이더블유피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 요 completed vessel이 요거를 이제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리고 또 뭐라고 나왔냐면 그 pressure는 가장 작은 값이어야 된다는 거야. Minimum이라 the least of the value. 어? Value가 어떤 value냐면은 vessel을 디자인하는 룰 중에 each element, each element of vessel using actual normal thickness. 그러니까 실제 이제 complete 완성된 vessel이니까 실제 그 두께가 있겠죠. 하지만 뭐, 뭘 제외하고 metal thickness allowed for corrosion의 corrosion allowance가 있어요. 요거를 제외한 actual thickness를 베이스로 해서 각 vessel의 element에서의 디자인 룰에 따른 pressure에서 가장 minimum이다라고 했는데 이게 좀 말이 어려운데 이게 무슨 소리냐면 엠에이더블유피는 이 vessel의 여러 element 중에서 여러 element 중에서 그 각 element에 따르고 요거보다 높고 삼천 피에스아이보다 작을 때는 어때요? Pressure vessel이라고 칭하고 Typical하게 ASME Section 팔의 Division 일, 그리고 삼천부터 만 PSI 사이는 Division 이, Division 이가 요 부분을 다루는 거고, 그리고 요거보다 높은 고압일 때는 Division 삼를 이용해 가지고 vessel을 어, 계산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설계를 처음에 시작할 때 이 design pressure 있죠. 이 design pressure는 화학공학을 전공한 프로세스 엔지니어가 정해준다고 했어요. 뭐에 따라서? End user, end user라고 하면 뭐 발주처를 말하는 거죠. 에스오엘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 제조업 말하는 거죠. 공장을 가지고 있는 거, 뭐 사우디 아람코라든지 뭐 유에이이는 아드녹, 이런 end user의 프로젝트 스펙에 따라서 design pressure를 이제 정하게 돼요. 근데 end user가 이렇게 실력 있는 end user도 있지만 조금 좀 실력이 없는 end user도 있어요. 어? End user가 엔지니어링 실력이 없는 회사라면 엔지니어링 회사에서 안전과 운전을 고려해서 operating pressure에 그렇게 한 후에 그러면 그거를 정보를 받아다가 기획과 나온 기계팀에서 닉이 정해준, 프로세스 엔지니어가 정해준 십 바 게이지를 따라야겠죠. 그 십 바 게이지 기준으로 vessel의 두께를 계산하는 거예요. 어떻게 계산하냐? 이제 친절하게도 우리 육이오 터져가지고 폐허가 됐을 때 미국에서는 이런 거 다 계산식을 개발해, 개발해가지고 이러한 ASME section code를 다 만들어가지고 일일이 다 standard화 시킨 거야. 그래서 ASME Section 팔의 Division 일을 찾아가서 유지 이십칠, 요 유지 이십칠 씨 요 항목을 요 항목을 보면요. ASME Section 팔 Division 일 유지 이십칠 씨 항목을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Cylindrical shell, the minimum thickness or maximum allowable working pressure를 구하는 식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거 T는 이제 shell의 thickness를 말하는 거고 요 P는 뭐예요? Design pressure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식을 가지고 기계공학과에서 이 P에다가 십 바 게이지를 넣어요. 십 바 게이지를 여기다 놓고 이런 거 다른 거는 뭐 나중에 설명드릴까요? 하여튼 요거 계산식대로 계산을 하면은 요 T가 십 바 게이지를 견딜 수 있는 재고품이 있어. 뭐 십오 밀리미터가 있는 plate가 있어. 그러면 이런 vessel 업체에서 뭐라고 하냐면, 아, 우리 십이 밀리미터로 하면은 다시 주문을 해야 되니까 비싼데 마침 우리 그 창고에 십오, 십오 밀리미터 plate가 thickness를 가진 plate가 여러 장 있어. 만약에 십오 밀리미터로 써도 된다라고 너네가 그 허락을 해주면은 굉장히 이 돈을 아낄 수가 있어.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쩌자 하다 보니까 그래, 십오 밀리미터로 사용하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요게 그냥 academic하게는 그냥 minimum 요걸로 하면 되겠지 하는 게 아니라 이 market situation이라든지 돈이라든지 재고라든지 인걸 상황을 고려하다 보면 엔지니어링에서는 여러 가지 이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우리 plate가 이미 사놓은 게 많이 있으니까 십오 밀리미터 밀리미터 두께로 어, vessel을 제작할게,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계산을 해가지고 P를 P에다가 이 기계공학과 엔지 기계 엔지니어가 여기다가 십 bar 게이지로 해가지고 예? Minimum thickness를 십 점 일이삼사 밀리미터를 얻었어. 근데 어쩌저쩌 해가지고 이 plate의 thickness가 십오 밀리미터로 됐어. 예? 그러면 이, 이제 이거 엠에이더블유피는 뭐냐면은 이 십오 밀리미터를 다시 여기다 집어넣어요. 어? 요거를 뭐 이항하고 하면은 complete vessel이에요. 그러니까 minimum thickness는 이거지만 실제 이제 제작된 어, vessel의 thickness로 거꾸로 해서 압력을 구해 보니까 당연히 이 더 두껍게 했으니까 거의 견딜 수 있는 압력은 십 바보다 높겠죠. 그래서 이렇게 높은 압력이 엠에이더블유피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API 오이공에 보면은 design pressure랑 엠에이더블유피랑 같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이제 보통의 엔지니어링을 겪은 vessel일 때 거의 design pressure랑 엠에이더블유피랑 같을 수가 없어요. 음? 실질적으로 거의 엠에이더블유피가 design pressure보다 큽니다. 진짜 일부러 막 작정하고 엠에이더블유피랑 design pressure랑 같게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이미 있던 vessel 있잖아요. 이미 있던 vessel을 가져와서 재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 어떤 때냐면은 뭐 프로젝트가 vessel 다 만들어 놨는데 프로젝트가 취소가 됐어. 그래서 돈 다시 머무 다 어, 이피씨가 물어주고 그냥 이 vessel 업체에서 vessel을 그냥 창고에다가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 vessel을 다시 사용할 경우에는 엠에이더블유피를 이미 알잖아. 왜냐면은 완성된 vessel의 thickness를 아니까. 그럼 그 엠에이더블유피를 set pressure로 차용하는 어, 강판 뭐 한 다섯 개 뭐 더 줄여서 하니까 이 가격을 줄일 수가 있어. 이제 이렇게도 거꾸로 요청이 와요. 이거 혹시 height 못 줄이냐 이렇게요. 그러면 이제 융통성 없는 프로세스 엔지니어, 화학공학 엔지니어 아니면 자기 귀찮은 엔지니어는 야, 십 점 이 미터에서 못 바꿔. 그냥 십 점 이 미터로 해 라고 하는 엔지니어가 있어요. 근데 진짜 이 경쟁력 있는 엔지니어는 자기가 진짜 뭔가 saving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 어떻게 해서든 십 점 이 미터에서 십 미터로 줄일 건지를 궁리를 하는 거예요. 어? 왜? 돈 줄일 수 있다니까. 예? 그러면 십, 십 점 이 미터에서 십 미터로 줄이려고 이것저것 이제 막 해보는데 보통은 엔지니어링에서는 어? 그렇게 안 한다라는 거예요. 아니, 왜 이렇게 십 점 이 미터로 내가 했는데 십, 십 미터로 줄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줄이면 내가 또 문서를 다 바꿔야 된다고요. 데이터 시트 십 점 일오 했는데 얘네가 바꿔달라고 해가지고 데이터 시트도 십 미터로 바꿔야 되지, 예? 피엔아이디도 십 미터로 바꿔야 되지, 뭐 여러 이거 하나 바꾸면 여러 가지 문서가 다 바뀌어야 돼요. 예? 다 바뀌어야 되니까 귀-, 얼마나 귀찮아. 야근해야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 못 바꿔. 그냥 그러는 거야. 귀찮으니까 해보지도 않고, 되긴 되는데 해보지도 않고 그냥 아, 귀찮아 못 바꿔 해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냥 비싸게 만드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렇게 귀찮아가지고 아, 씨, 난 몰라, 돈 모르고 그냥 네 사정이지. 이것들이 공정 엔지니어뿐만 아니라 공정, 기계, 배관, 전기, 뭐 계장 이런 모든 각 부서에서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 vendor들의 어떤 돈 줄이기 위한 그런 걸 신경 안 쓰고 그냥 귀찮아가지고 그냥 야, 하란 대로 해 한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니까 전체 프로젝트가 산으로 가고 비싸지는 거야. 적자가 나는 거야. 왜? 그 내가 좀 더 이렇게 한 시간 두 시간 해가지고 바꾸고 뭐 하면은 줄일 수 있는데 다 귀찮으니까 야, 그냥 하란 대로 해. 잔말 하지 말고 이렇게 하니까 다 비싸지는 거야. 아무도 뭐 그걸 saving 하려고 안 하는 거예요. 이제 자기가 좀 더 마켓 상황에 맞게 설계하면 돈을 줄일 수가 있는데 이제 큰 이피씨에서 굳이 내 시간 내 노력 이제 들여가면서 그렇게 안 한다는 거예요. 왜? 그 돈 줄인다고 해서 누가 알아줘요? 안 알아줘. 어? 그 줄인 돈 나한테 월급에다가 뭐 해가지고 줘요? 내 월급이 삼백만 원인데 이렇게 줄이면은 뭐 사백만 원, 오백만 원 더 줘요? 안 줘요. 그러니까 그냥 나 더 일하기 싫으니까 그냥 하란 대로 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전에 미생에서도 이제 했는데 요거를 토대로 해가지고 이거를 계산 required thickness를 해보니까 이렇게 계산이 나온 거예요. 어? 이렇게 막 소수점으로 나오죠. 막 십오 점 사이공구 뭐 이렇게 소수점으로 나오죠. 그래서 요거를 구매한 거는 요거예요. 요게 이제 실제 어, 실제 이제 thickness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thickness 기준으로 해가지고 엠에이더블유피를 계산해 보니까 요렇게 엠에이더블유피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음? 봐봐요. 여기 이제 element가 뭐 bottom head, bottom head 하면 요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헤드 이렇게 동그란 요 dish 이렇게 요렇게 된 거. Bottom head, shell 원, 이거 plate 원, 이, 삼, 사, 오 각 element. 예? 그리고 top head. 요거 별로 각각 thickness가 달라요. Required thickness가 다르니까 각각의 엠에이더블유피가 이렇게 다른 겁니다. 이 정해서 요거를 vessel의 엠에이더블유피라고 하고 요 그 vessel 제작 도면에다가 도면에다가 이렇게 적어 주는 겁니다. 이 vessel의 Vessel의 엠에이더블유피는 요거다. 그리고 corroding은 뭐예요? 이제 allowable 그 corrosion allowance가 있는데 이제 vessel은 이제 그 corro corrosion이 있잖아요. 음? 부식을 하게 되는데 그 부식이 만약에 이 플랜트가 이십 년을 견뎌야 돼. 그럼 이십 년 동안 얼마나 corrosion이 일어나는가, 뭐 약간 삼 밀리미터가 일어난다. 그럼 그거를 계산을 어, 뭐 process engineer라든지 아니면은 제가 있을 땐 process engineer가 계산을 했는데 아니면은 뭐 material engineer라든지 이렇게 해가지고 실제로는 뭐 required는 뭐 십, 뭐 오 밀리미터가 필요했는데 여기다가 어 corrosion allowance를 더해가지고 뭐 십팔 밀리미터가 필요한 거야. 근데 요거 엠에이더블유피는 뭐예요? 이 corrosion allowance를 고려 안 한 거야. 뭐냐? 이십 년이 다 돼가지고 이 삼 밀리미터가 다 없어졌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때 압력을 말하는 거예요. 그때 압력이 엠에이더블유피다. 여기 정의에도 있었죠. 이렇게 음? Corrosion loading, 어? 요거 exclusive, 요걸 제외하고 어? 어디 metal thickness allowed for corrosion을 위한 allow 그 additional thickness를 제외한 나머지 thickness로 구한 게 엠에이더블유피다 라고 이제 정의를 해 있고 어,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엠에이더블유피랑 set pressure랑 그 정의를 이제 알아봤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